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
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이에요. 오늘은 방탄소년단의 응원봉인 아미밤을 만들어 봤답니다. 바로 만드는 방법을 보러 갈까요? 굴러다니는 폴리머 클레이로 응원봉 형태를 만들었어요. 뾰족한 도구로 BTS 로고를 콕콕 누르면서 만들어줬답니다. 그리고 이런 납작한 도구로 선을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만든 걸 오븐에 백십 도로 삼 분 구웠어요. 오븐에 구워지면서 바닥에 닿는 부분이 납작해졌는데 이 부분에 손잡이를 만들어서 붙일 거예요. 바닥 부분에 접착제를 발라서 빈 통 안에 붙여뒀어요. 그리고 이번에 만드는 몰드는 투명 실리콘 재료를 사용해서 만들어 봤답니다. 정확하게 계량하기 위해서 저울이랑 종이컵이 필요해요. 이건 일 대일 비율이 아니라 A를 십 그램 넣는다면 B를 일 그램 넣어야 해요. A를 삼십 그램 정도 넣었으니 B는 삼 그램 넣어야겠죠? 그리고 기포가 안 생기게 하려고 천천히 섞어줬는데 기포가 너무 많이 생겨서 탄산음료인 줄 알았어요. 일단 그냥 한번 해보자고 통 안에 부었답니다.
기포 없앤다고 이쑤시개를 막 휘저었더니 붙였던 게 떨어졌네요. 그렇게 반나절 정도 지나가지고 봤더니 몰드가 굳었더라고요. 이 구멍으로 레진을 부어줄 거랍니다. 종이 호일로 깔때기를 만들었어요. 유브이 레진이어서 램프에 오 분 이상 구워줬어요. 위엔 괜찮은데 밑에는 기포 자국이 많긴 하네요. 그리고 반죽형 몰드가 아니어서 엄청 디테일하게 만들어졌어요. 레진을 조금씩 묻혀서 투명한 부분도 만들어줬답니다. 그리고 램프에 이 분 이상 구웠어요. 이제 검정색 폴리머 클레이로 폭탄의 심지 같은 걸 만들 거예요. 여기에 레진으로 만든 걸 붙여줬는데 빨간색 점토로 만들어 붙여도 괜찮겠어요. 붙이는 건 스컬피 본드를 사용했어요. 알루미늄 호일과 종이 호일로 기둥을 만들어서 손잡이를 만들었답니다. 손잡이 안에 전구가 들어갈 만한 공간을 만들려고 좀 번거롭게 하고 있어요.
손잡이가 좀 굵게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만들어서 오븐에 백이십 도로 오 분 구워줬어요. 뜨거운 열기를 다 식히고 호일을 아주 조심조심 빼줬답니다. 그리고 흰색, 은색 아크릴 물감으로 손잡이를 칠해줬어요. 물감이라 붓자국이 많이 보이네요. 전구를 손잡이 안에 넣어볼게요. 색깔이 흰색이 아니라 노란색이어서 좀 아쉽네요. 또 단점은 스위치가 밖에 있는 것과 손잡이가 너무 빨리 뜨거워진다는 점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방탄소년단의 응원봉 완성이랍니다. 레고로 만든 응원봉이 궁금하시면 화면에 보이는 사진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